하나님의 말씀 시편 92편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안 그래도 어려운 질문 많이 하는데 여러분, 꼬메 이피니, 꼬메 이피니라고 적어보았습니다. 먼저는 오늘 또 우리 교회 귀한 손님들 오셨습니다. 이피니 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교회에 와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교회와 함께 우리 마음을 다해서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핀이라고 하는 말, 사실은 제가 이제 오신다는 연락을 받고 이 이름의 뜻을 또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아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피노라고 하면 이제 다른 말이 아니라 소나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pini 그러면 이게 복수형이 돼서 바로 소나무들이라고 하는 거죠. I pini 그러면 i가 정관사가 되죠. 직역하면 그 소나무들, 바로 그 소나무들이 이분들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 pini가 그 소나무들이라고 하는 건데요. 소나무라는 이름을 왜 따왔을까? 또 이제 성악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이태리 쪽하고 가깝다 보니까 이 이태리 용어로 이제 이 팀의 이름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곰곰이 묵상하면서 어떻게 말씀을 전하면 좋을까 하는데 제 마음속에 이분들처럼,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소나무들처럼 이 메시지를 전하면 좋겠다. 그런데 소나무들처럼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제가 조금 더 있어 보이려고 꼬메 이피니, 무슨 뜻이다? 우리 수준이 이렇게 낮아요. <laughs> 꼬메 이피니 무슨 뜻이에요? 소나무들처럼. 간절한 바람은 이 이피니 팀처럼, 소나무들처럼 우리도 늘 찬양하기를 원하고요. 또 하나, 여러분, 소나무가 가진 소나무만의 아름다운 특징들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꼬메 이피니, 소나무들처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믿음 안에서 우리가 소나무들처럼 어떻게 믿음의 삶을 영위해야 될 것인가? 오늘 시편 92편의 말씀을 바탕으로 간단히 함께 나누고 이제 찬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들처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는요, 소나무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특징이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사계절 내내 소나무는 변치 않는 푸른 잎과 또 꺾이지 않고 곧게 서 있는 줄기와 또 계절과 날씨에 흔들리지 않는 생명력을 가진 나무가 무슨 나무라고요? 소나무지요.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그 소나무, 그 변함없음과 늘 푸름.
이것을 우리가 소나무를 통해서 배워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소나무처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소나무처럼 변함없이. 따라해 봅시다. 소나무처럼 변함없이. 12절 말씀이에요. 화면을 보면서 함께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소나무는 아니지만 성경에 보면 종려나무와 백향목은요, 광야와 또 큰 칼바람 속에, 풍랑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나무가 바로 종려나무와 백향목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이것이 바로 소나무와 닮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소나무는 계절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겨울이 와도 잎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또 여름의 태양에도 시들지 않는 나무가 바로 소나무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그러해야 되는 것이죠. 상황에 따라, 우리의 감정에 따라 들쑥날쑥하는 신앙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변치 않는 믿음으로, 또 변치 않는 신앙으로, 변치 않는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변함없음을 가장 잘 알려주는 인물이 누구일까? 바로 생각이 나는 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건 누구냐? 바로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소년 시절부터 잡혀갔지만 어떠한 환경 속에서 타협하지 않았었죠. 왕의 음식을 감히 거부했던 친구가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사자굴에 던져질 위험 앞에서도 끝까지 변치 않았던, 변함없이 기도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의 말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전에 하던 대로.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흔들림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왕의 명령이 내려질지라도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다니엘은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해 기도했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소나무처럼 변함없는 신앙의 모습이겠죠. 오늘 우리 교회를 방문하신 이피니 중창단도 그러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은퇴 후에 많은 젊은이들이 나오는 그 무대는 비록 후배들에게 양보를 했을지라도 오히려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한 고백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더 간절하게 더 강하게 선포하는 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옵니다. 오히려 변함없이 작은 교회 낯선 자리에까지 찾아가셔서 찬양을 드립니다. 이 팀이 조성된 게 도시에는 환경과 여건과 돈도 많아서 좋은 팀 많이 불러서 많이 하는데, 우리 피니 팀이 결성될 때는 그 우리 같이 시골에 있는 교회들은 사실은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고 경험도 못 하잖아요. 이러한 시골 작은 구석 교회까지 와서 변함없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고백하는, 여러분, 꼬메 이핀이라는 말은 그 소나무처럼 변함없는 신앙으로, 꼬메 이핀이라는 말은 그 이 이핀이처럼 혹 나이가 들고 또 은퇴할지라도 변함없는 믿음과 신앙으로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만을 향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꼬메 이핀이 또 두 번째 소나무처럼 어떻게 해야 된다? 늘 푸르게. 여러분, 14절 말씀은 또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아멘. 여러분, 소나무는 한겨울에도 잎이 떨궈지지 않습니다. 바람을 맞아도 그 푸르름을 잊지 않습니다. 신앙의 푸르름, 여러분 마찬가지죠. 나이가 들어도 환경이 바뀌어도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은혜, 여러분 고린도후서 4장 16절의 말씀처럼 늘 우리는 푸르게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시편 92편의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갈렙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14장에 보면 갈렙이 85세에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오늘도 지금도 오히려 강건하다 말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누구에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나이를 이유로 뒤로 물러설 때 갈렙은 나이가 들수록 뒤로 물러서는 인생이 아니라 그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더 담대해지는 인생. 여러분, 이것이 바로 늘 푸른 신앙입니다.
소나무처럼 늘 푸르게. 여호수아 말년에 뭐랍니까? 그가 뭐라고 고백하죠? 오직 나와 내 집은 누구를 섬기겠다? 여호와를 섬기겠다. 그럼 그의 유언처럼 끝자락에 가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욱더 선명해지는 고백. 여러분, 이것이 오늘 14절에 말하는 청청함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 청청함이 갈렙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잃지 않고 늘 푸른 신앙으로 주님 앞에 달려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비니팀의 찬양도 그렇습니다. 그 푸르름의 증거이죠. 그래서 그런 교수님들, 성악을 전공한 다 교수님들이라고 해요. 그냥 많은 후배들한테 많은 자리를 물려주고 이제 있지만 이분들이 그 푸르름을 잃지 않고 여전히 더 힘든 자리, 작은 자리에 나아가서 사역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젊은이 제자들도 함께 조인해서 오늘도 다 우리 젊으신 분들도 또 오셔서 함께 연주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 안에서도 그 푸르름을 잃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늘 파릇파릇하기를 소망합니다. 늘 청청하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가면 갈수록 더 확실해지고 분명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꼬메 이피니, 소나무들처럼 늘 푸른 신앙으로 늘 살아있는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뭐냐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오늘 말씀 속에 그 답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중간에 있는 13절의 말씀에 이 말씀만 읽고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아멘. 결국 중요한 것은 푸르름을 잃지 않고 변함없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뿌리가 어디에 내려져 있느냐입니다. 하나님 안에, 여호와의 뜰 안에 뿌리가 내려질 때만이 변함없음과 늘 푸름을 잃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찬양의 고백과 선포를 통해서 우리가 그 푸르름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고요.